자, 오늘 목요일이죠. 저희가 매주 목요일마다 시장에 대한 그리고 경제에 대한 보다 깊이 있는 인사이트 들어보기 위해서 항상 준비한 시간이죠. 피나클 경제연구소 대표 장재철 박사님 모셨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 코너 준비하는 동안에 잠시 이제 연휴에 대해서 좀 여쭤봤는데 박사님 연휴에도 많이 바쁘실 것 같아요.
예, 그동안 미뤄놨던 일들이 많아가지고요. 그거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아, 좀 또 연휴에도 좀 힐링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바쁘시다니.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한 뭐 미국 시장이 쉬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긴장을 늦출 수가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음.
더군다나 사실 이렇게 연휴를 앞두고 결국은 예산안 처리가 불발되면서 연방정부가 셧다운에 좀 들어갔습니다. 우선 증시는 그래도 크게 뭐 놀라지 않는 그런 모습 보였는데 시장에 미칠 영향들 좀 어떻게 전망하고 계세요?
예, 아무래도 이번 어, 정부 셧다운은 과거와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여태까지는 어, 뭐 칠십육, 천구백칠십육 년 이후에 스물한 번의 정부 셧다운이 있었는데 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네.
왜냐하면 열두 번 정도에서 주-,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상승했었거든요. 그리고 뭐 트럼프 일기였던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도 다 아시다시피 주가는 뭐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던 부분이 있는데, 요번 정부 셧다운이 과거와는 다른 것은 과거와 같이 시장에 영향을 좀 적게 미치거나 좀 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왔던 것은 이게 굉장히 일시적이었던 충격이었거든요.
십팔 년에 네. 음. 아, 네.
근데 요번에는, 어, 일시적인 어떤 충격이라는 게 정부가 셧다운 되더라도 연방정부 공무원들이, 어, 바로 복귀할 수 있는 여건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요번 그 셧다운과 더불어서 구조조정, 인력 구조조정을 생각하고 있고, 어, 의-, 미국 의회 예산처에 따르면 뭐 한 칠십오만 명 정도 유-, 무급 휴가 가고 그중에서 많은 부분을 해고한다고 그러잖아요.
그쵸. 대량 해고 예고를. 어.
그래서 이 기간이 길어질 경우에는 지금 미국 실업률이 사 점 삼 퍼센트인데 이게 사 점 칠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음. 네. <gasps> 어, 그렇게까지 튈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그 매일 약 한 사억 달러 정도의 그 소득을 못 받는 그런 손실이 나기 때문에 미국 경제 성장률 자체가 뭐 많으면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까지 기간에 따라서, 왜냐하면 트럼프 일기의 정부 셧다운 때는 그때도 약 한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경제 충격이 있었거든요.
네. 음. 그쵸, 네. 네. 음.
그래서 이런, 어, 피해가 좀 예상될 수 있는 거라서 우리가 말씀 나눴지만은 추석 연휴 때 이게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네요. 박사님, 그럼 이건 제가 좀 일차원적인 질문인데요. 뭐 뉴스 기사들을 보면은 셧다운이 이 주를 넘으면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음. 이야기도 있고 평균적으로는 한 팔 일 정도 됐다. 그 길어진다는 기준이 한 며칠 정도 지속될 때를 어, 이 정도면 좀 심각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보통 어, 골드만삭스나 아니면 의회 예산정책처 미국에서 분석한 거에 따르면 일주일 정도 되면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낮아질 수 있다고 그래요.
어. 일주일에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일주일이라는 기간을 최대한 줄이려는 정부나 아니면 아, 정치권에서의 노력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공화당이랑 민주당 쪽에서도 어떤 식이든지 간에 이거를 줄이려는 노력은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지만 워낙 그 두 정당 간에 어, 뭐 오바마 케어라든지 아니면 사, 그 복지, 예, 그게 너무 크기 때문에 잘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쵸, 네. 대립각이. 어, 아무래도 지금 대치 국면이 조금은 그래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말씀 그대로 저희가 연휴에도 긴장을 늦추지 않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제 이 셧다운으로 인해서 노동부에서 발표되는 지표는 미뤄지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간밤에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지표들이 있었습니다. 에이디피 민간고용 보고서 나왔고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나왔는데 우선 민간고용은 뭐 이 고용 보고서에 비해서는 정확도가 떨어진다라는 그런 평가도 있기는 하지만 금리 인하 기대감을 높이는 쪽의 데이터가 좀 나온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민간 쪽에서 전월 대비 고용자 수가 줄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이 이천이십 년 이후에 이렇게 이제 감소하는 그 뭐라 그럴까요? 어, 추세를 보였다는 것은 사실 고용에서의 불안이 현실화되고 있는 거 아니냐.
네. 음.
그리고 연준이 요번에 그 점도표, 경제 전망에서 좀 더 완화적인 스탠스를 보였던 그 근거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이런 민간 부분 쪽에서의 고용이 줄고, 특히 이게 또 시사하는 바는 뭐냐면 민간에서 조사한 거잖아요.
음.
근데 우리 다 아시다시피 정부가 셧다운, 연방정부가 셧다운 되면은 뭐 고용 통계국, 그리고 경제분석국, 그리고 인구조사국 이런 데서의 인력들도 또 무급 휴가 들어가면 굉장히 중요한 고용보고서라든지 소비자 물가라든지 그리고 매주 발표되는 실업 청구, 신규 실업 청구 건수 이런 데이터들이 안 나오게 되면은 어, 경제 정책하는데 어렵겠죠.
네. 음. 그쵸.
특히 시월 말에 있을 연준의 통화정책회의에 이런 자료들이 써야 되는데 이 셧다운 기간이 길어지면 그만큼 좋은 데이터가 나오지 않다고 그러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크다고 봅니다.
음. 어, 확실히 이에 대해서 지표가 좀 지연되고 연기되는 상황에 대해서 그러면은 연준이 눈을 가리고 비행하는 것과 같다. 뭐 이런 표현들까지도 네, 등장을 했더라고요.
예, 아주 좋은 표, 표현을 하시네요. 예.
뭐 제가 만든 표현은 <laughs> 아닙니다만. 그런데 이제 그런 만큼 그렇다면은 이제 시월 말에 예정되어 있는 에프오엠씨 이전에 좀 이 상황들이 정돈될 필요성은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길어질수록 어, 경제에 미치는 충격이 커질 것이고, 그렇다고 보면 우리 시장이 우려하는 것은 그거잖아요.
네.
올해 굉장히 주식 시장이 예년보다 상대적으로 좋았는데 어떻게 보면은 고점에 대한 우려가 컸잖아요.
음. 그쵸. 네.
그때 이런, 어, 좀 부정적인 경제 펀더멘탈의 뉴스가 나오게 되면 매도세가 좀 더 커질 수 있다라는 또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하나의 또 다른 요인이, 어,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박사님, 그러면 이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제조업에 대한 지표는 어떻게 보셨는지 또 음. 궁금한데요. 이제 조금 전월 대비 개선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오십을 밑도는, 그래서 약간의 위축 국면이 조금 이어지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제조업 부분에 대해서는 우려가 될 수 있는 것이고요. 특히, 어, 그 제조업과 관련된 수출, 관세 부분도 또 앞으로 우리가 영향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서비스업, 제조업 부분 이렇게 나누지만은 기준선 오십을 하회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경기가 지금 좀 슬로우 다운, 냉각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지금 미국 경제를 판단하는데 상당히 좀 혼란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네.
왜냐하면 지표, 노-, 고용 지표는 생각보다 굉장히 나쁘지만은 이 분기 경제성장률 수정치 나온 거랑 지금 아틀랜타 연준이 삼 분기 경제성장률에 대한 소폭치를 전기 대비 연율로 봤을 때 삼 퍼센트대 후반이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당초에는 올해 하반기가 되면 미국 경기의 어떤 둔화세가 가시적으로 나타날 거라고 봤었는데 이렇게 이제 월별로 나오는 이 체감 지수들, 소프트 데이터들은 좀 나쁘고 있지만은 실제 나오는 성장의 어떤 강세는 생각보다 좀 강하다.
어, 네.
그래서 우리가 미국 경제 굉장히 resilient하다, 탄력성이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삼 분기까지도 유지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거는 전기 대비 연율로 경제가 이렇게 순차적으로 변하는 데 있어서의 강세가 크다는 거고요.
네.
우리나라처럼 전기, 전년 동기 대비로 본다고 그러면 올해도 뭐 일 퍼센트대 뭐 중반 정도 성장이 예상이 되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보다는 낫죠.
음.
네.
자, 이 심리를 나타낸 소프트 데이터와 이 하드 데이터의 차이는 조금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박사님 앞서 지금 말씀 듣다가 생각난 건데 전 이번에 민간 고용 보고서도 보면서 어, 예상치는 오만 건 정도 감소였는데 이번에 삼만 건 정도 감소로 발, 아, 증가였는데 감소로 발표가 됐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약간 증가나 감소폭의 차이 수준이 아니라 전망치가 크게 엇박자가 나서 어, 이런 엇박자는 좀 왜 생기는 걸까?
음.
이 부분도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했거든요.
아무래도 우리가 전망을 하다 보면은 또 추세를 따르다 보면은 물론 이거 서베이 조사지만은 기존에 대한 어떤 우리가 이제 과거에 의존한다고 얘기하거든요.
음, 네. 어, 영향을 받는.
에, 에, 지난번에 많이 늘었으면 이번에도 좀 늘어나지 않을까?
네. 그쵸, 아무래도.
아니면 혹은 또 지난번에 너무 많이 늘어나면 기저효과라는 거 있잖아요. 이번에는 줄어야 돼. 이런 어떤 시장에서의 그런 판단이 있는데 지금 실제로 경제가 움직이는 것은 그러한 판단이나 예측보다 약화되는 거죠.
음. 네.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전월 대비로 얼마만큼 줄었느냐도 중요하고 또 이게 과거 추세에서 이만큼 줄었을 때 이 빠진 속도가 얼마나 크냐 이런 문제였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감소했다는 거, 그리고 전월보다 이 감소의 폭이 생각보다 컸다는 거, 뭐 이천이십삼 년 삼월인가요? 그때 이후로 최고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시장에서는 실제 나온 데이터보다도 예상했던 거, 판단했던 것보다 나빴다는 점, 이게 이제 우리가 경제 surprise index, 경제에 충격을 주는 그런 요인으로 분석을 하는 거죠.
음. 네. 음, 네, 이렇게 지표가 조금 엇박자 나는 전망과 실제 데이터가 조금 다르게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도 함께 좀 여쭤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나라로 함께 좀 시선을 돌려볼 텐데 우선은 한미 재무당국이 정말 좀 긴 줄다리기 끝에 환율과 관련된 정책 합의를, 협의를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결국은 뭐 환율과 관련해서 너무 최악의 상황은 피했다, 뭐 환율 조작 뭐 이런 부분은 피했다라는 평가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통화 스와프는 역시나 좀 빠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떻게 박사님은 좀 보셨을까요?
사실은, 어, 이게 미국과 한국 그 재무부, 재무장관 간의 협의사항, 합의사항이잖아요. 그리고 이게 뭐 문서화되거나 아니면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통화 스왑까지 얘기가 나오는, 즉 환율의 수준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위기 가능성에 대한 평가, 그리고 그것을 대처하기 위한 통화 스왑이라는 어떤 장치까지 마련되지 않은 점은 많이 아쉽죠.
음,
그렇지만 양국 간의 그 재무장관들이 모여가지고 외환시장 안정에 대한 거, 그리고 한국 입장에서 보면은 환율 조작국이라는 그 부담이 되게 큰 것 같아요.
네.
사실 뭐 조작국, 조작국에 들어간다고 해서 미국이 한국한테 이렇게 직접적으로 어떻게 저거 하는 건 없거든요.
음,
그리고 설사 조작국이 된다고 하더라도 한국이 미국 조달 시장에 뭐 참여하지 못한다든지 여러 가지 제약은 있긴 하지만은 이게 지금 뭐 아이엠에프에스도 그렇고 한 나라가 외환시장에 개입하는 거에 대한 정당성은 충분히 있는 그런 인정하는 분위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양국 간의 외환시장에 대한, 외환시장 안정에 대한 뭐라 그럴까요?
음. 그쵸, 네.
그 합의를 한 그런 부분이다. 그리고 소통을 좀 늘리려는 노력이다.
음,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거 한다고 해서 제가 볼 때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환율 조작국의 그 세 가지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이 우리가 못 맞-, 맞추지 못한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든지 조작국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어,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바랬던 걸 못, 못, 못했다는 것, 즉 통화스왑, 그리고 외환시장 안정이라든지 위기 상황에 대한 양국의 공동 대처 어떤 뭐 플랜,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다는 점이 좀 많이 아쉽기는 하죠.
어, 그쵸. 네. 아, 어찌 보면 조금 원칙적인 내용 정도로 지금은 앞으로의 소통에 대한 신호탄 정도로 조금 이해를 해야 되는 걸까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아, 여기에 지금 월별로 조금 외환 보유액이나 이런 정보들을 공개하자, 여기가 투명성을 좀 강화하라는 요구 아니냐 이런 해석도 있던데요.
맞아요. 그 우리가 지금 아이엠에프에 보면은 데이터를 보면 한 분기 늦게라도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공개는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시차가 있으니까 뭐 미국 재무부나 이럴 때 보면 환율 조작국의 평가를 할 때 좀 어려운 점이 있었는지 한국 정부로부터 이러한 요구사항을 있었고, 이게 지금 프랑스, 어, 스위스랑 일본, 그다음에 한국이라면서요. 그래서 각 미국의 각 나라 주요 국가와의 어떤 외환시장에서의 어떤 정보 공유를 위해서 해나가는 하나의 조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렇게 저희는 이 한미 통화정책, 이 환율 정책에 대한 협의에 대한 내용들 좀 점검을 해봤고요. 이제 국내 시장 개장을 앞두고 있어서 잠시 오늘 시장 상황 체크를 해보고 저희는 장재철 박사님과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이 모두 강한 상승불 켜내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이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삼천오백이십삼 선에 기록하고 있고요. 코스닥도 영 점 구사 퍼센트 강세, 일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팔백오십삼 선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코스피 지수가 삼천오백 선을 처음으로 돌파를 하면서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시장 분위기 화답하는 거 참 기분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어제 이런 투자 소식 때문에 좀 움직이는 걸로 보면 될까요?
그렇죠. 아, 아무래도 지금 뭐 우리 구월 달 수출 나왔잖아요.
네.
수출 보면 반도체 수출 엄청 좋게 나왔어요.
아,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올해 하반기에 한국 수출에 대한 전망이 좀 어두웠었는데 어, 좀 그런 전망을 좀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요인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중장기적으로도 어제 있었던 그 반도체 관련된 뉴스들은 우리한테는 상당히 긍정적인 그런 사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제도 오늘도 우리나라 반도체 위상을 확인할 수 있는 뉴스들이 나왔다. 특히나 이 말씀해 주신 경상수지가 이십팔 개월 연속 흑자를 기록하고 수출은 석 달 만에 감소 전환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이 긍정적인 키워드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 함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아, 지금 시장 분위기가 좋아서 이 얘기를 여쭤보기가 좀 조심스럽습니다만 이 미국에서는 대미 투자에 대한 압박이 사실 뭐 지난주도 그렇고 계속해서 이어져 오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도 유럽과 일본의 이 투자 규모를 언급하면서 한국도 뭐 삼천오백억 달러 그리고 이거는 선불이어야 한다. 이렇게 좀 표현을 했더라고요. 이 표현들 어떻게 보셨어요, 박사님?
뭐 저희가 트럼프 대통령의 협상의 그 기술, 전술을 보면 예상할 수 있었던 부분이 있고요.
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국과의 관세 협상에 있어서의 우위를 점하기 위한 하나의 전술적 노력이고, 두 번째로는 사실은 그 뭐라 그럴까요?
음, 네.
정치적인 어떤 또 의도도 있는 것 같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왜? 아니, 왜냐하면 아무래도 Make America Great Again, 마가라는 것 그 자체가 미국의 제조업을 유치를 하고 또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해외로부터의 투자가 필요한데, 자기는 이렇게 그 적극적으로 또 뭐 유럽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특히 한국에까지 선불을 통해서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은 내년도 뭐 중간선거에 유리한 어떤 정치적 포석을 깔기 위한 정치적인 선전일 수도 있고요.
음, 그쵸, 네. 음,
그렇지만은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정치적 어떤 선전일 수가 있고 구체적으로 현실화되기 어렵다는 것도 미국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 아시다시피 삼천오백억 달러는 우리 외환보유액의 거의 팔십오 퍼센트 돼야고요.
네.
우리 지디피의 거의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아니면 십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런 돈을 선불을 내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미국도 그걸 분명히 알 겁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불가능한 얘기를 정치적인 포석을 깔고 얘기하고 있다는 점도 알 수 있고요. 그렇지만 이게 우리가 또 그냥 무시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미국의 그 동맹에 대한 그 개념 자체가 과거의 신뢰나 뭐 안보 위주의 그런, 그런 정, 그런 동맹에서 이제는 어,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는 얼마나 동맹 국가들이 미국의 경제적으로 기여를 하느냐.
네. 그쵸.
그래서 거래적 동맹이라는 용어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으로 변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현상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냥 이건 뭐 그냥 정치적 수사다 아니면 뭐 정치적 구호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더 현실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이렇게 거래적 동맹이라는 단어까지 정말 등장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자, 한편 이제 우리나라가 이 반도체와 의약품에 대해서 지난 칠월 삼십일쯤인가요? 최혜국 대우를 약속받았었지만 이게 문서화되거나 하지는 않았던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그렇다면 이제 어, 백 퍼센트 관세를 우리나라가 부담해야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 좀 빨리 개선이 될 수 있을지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모든 문제가 사실 정상 간의 협의 상황이 문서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문제라고 보고요.
음, 네.
그래서 협상의 그 모든 과정들이 세밀하게 문서화되는 그런 절차가 끝나야지만 이런 최혜국 대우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네.
그래서 이, 이 과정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반도체 의약품 백 퍼센트 관세는 사실 우리한테 좀 부담이 많이 되는 거죠.
맞아요. 네.
그리고 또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생산과 수출을 일 대일로 하려는 얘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만에서는 그 불가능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그 대미 투자를 더 강하게 압박하고 그걸 통해서 관세 협상을 좀, 어, 가지려, 가져가려는 굉장히 강한 압박 전술이라고 지금, 어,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말씀해주신 이 대만에 대한 내용이 어제 저녁에 좀 나왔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수요 절반 미국에서 생산하라는 요청에 대해서 거절한다라는 좀 입장이 나왔었고, 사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 반도체 의약품 기업이 뭐 증시에서의 비중도 굉장히 높고 우리나라의 경제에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끝까지 좀 지켜볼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가운데 그래도 이제 시월이 됐으니까 저희가 좀 기대해보고 싶은 음. 이벤트가 에이펙인 것 같아요. 이때 좀 좋은 이야기들을 저희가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한편으로는 그때까지 관세 협상이 좀 크게 진척되지 못할까 우려가 되기도 하는데 저희가 앞으로 좀 합의점 어디에서 어떻게 좀 찾아갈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칠월 말 이후로 교착 상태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양국이 아무 일 안 한 거 아니고 계속 협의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시월 말 십일월 초에 에이펙에서 뭐 많은 정상들이 모이는데 그중에서 이제 한미 정상의 또 회의가 있겠죠.
음. 음. 네.
그렇지만 시장에서의 아니면 전문가들의 기본적인 판단은 이번 회담에서 전면적인 어떤 어, 해결책을 찾기는 어려울 거다라는 게 어, 중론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기대하는 것은 어떤 점진적인 관세의 조정이라든지 아니면 투자의 일부분에 대한 구체화되는 어떤 어, 조건들, 그리고 뭐 그간의 어떤 협상들을 다시 종합을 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갈 거라는 그런 아주 점진적이고 좀 조심스러운 그런 어떤 양국 간의 정상의 어떤 모습이 아닐까 지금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보다는 양국 정상이 만나서 그런 어떤 계획이나 점진적인 어떤 플랜들을 제시한다고 하면 지금보다는 불확실성이 좀 걷힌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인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시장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양국이 만난다고 해가 양국 정상이 만난다고 해서 아주 전면적으로 뭐 도장을 찍거나 문서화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아니지 않겠느냐, 지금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쵸, 결국은. 네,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보고 싶지만 사실 쉽지는 않은 그런 상황에 대해서도 좀 짚어주셨습니다. 자, 저희가 우리나라 이야기했다면 이제 일본에 대해서도 잠시 좀 짚어볼 텐데 우선은 이제 시월 사일이죠. 자민당 총재 선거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구월 비오제이 의사록이 발표됐을 때도 뭐 금리 인상 이제 할 때가 됐다라는 의견도 있고 아직은 좀 위험하다. 결국은 양쪽에 대한 리스크를 다 일본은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가운데 그래도 금리 인상 가능성이 조금은 부각이 되고 있고 한편으로는 제가 또 뉴스를 봤는데 이 일본 국민들이 물가에 대한 좀 고민, 이런 민감도가 높기 때문에 후보들이 이에 대해서 통화 정책에 대해서는 강력한 의견을 그렇게 막 어필하지는 않는다, 뭐 이런 분석도 있더라고요.
예, 그렇지만 지금 뭐 제가 뭐 좀 언론 보도 나온 거를 쭉 어, 조사를 해보니까 약간의 차이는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보면은 다, 다카이치 사나에 후보, 이분은 굉장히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선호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제일 또 얘기했던 고이즈미 신지로, 이분은 중립적인 어떤 통화 정책의 어떤 스탠스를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또 다시 부각되고 있는 하야시 요시마사, 이분은 어떻게 보면은 뭐 점진적인 금리 인상을 지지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음. 그쵸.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유력한 후보들의 정책 스탠스 자체가 약간 변하는데, 지금 엔화가 사실은 굉장히 달러에 대해서 강세를 보이다가 지난 사월 상호관세 이슈가 나오고 난 다음부터 다시 약세로 돌아섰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박스권 사이에 있는데, 어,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는 과정에서도 이 일본 중앙은행이 금리 인상에 대한 주저를 좀 했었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외환시장에 큰 부담이 됐었고, 근데 지금 만약에, 어, 요번 그 선거에서 그 다카이치 사내 이 선, 이, 이 후보가, 후보가 당선이 될 경우에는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얘기를 하니까 엔화가 더 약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우려하는 것은 엔캐리가 다시 이제 재개가 되면서 엔화가 또 약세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인데, 좀 그럴 가능성이 커진 거죠.
그럴 수 있죠, 네. 어. 아, 네.
그렇지만은 다른 두 후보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좀 금리 인상에 대한 평가를 좀 좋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약세 정도가 좀 제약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일본 중앙은행이 이번 시월 달에 정책금리를 올릴 수 있는 그 확률을 높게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말씀하신 대로 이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가 넘고 물가 상승에 압력을 줄 수 있는 임금 상승률이 높습니다.
음.
그리고 이 분기 경제 성장률이 전기 대비 연율로 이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일본 경기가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정책 금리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은 충분히 조성돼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그러면은 결국은 자민당 총재 선거 이 결과 또 끝까지 나올 때까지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 후보자에 따라서 조금 통화 정책 방향이 달라질 수가 있고 그렇다면 일본은행의 움직임과도 서로 상쇄되는 부분이랄지 오히려 뭐 시너지가 나는 효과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 저희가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다카이치 사나에상의 어떤 완화적인 통화 정책 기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이 부분 좀 참고를 해보시죠. 자, 이렇게 저희는 지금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시장과 그리고 일본 증시, 일본 시장에 대한 이야기까지도 함께 하고 있는데 증시도 그래도 오늘 전반적으로 함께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경제에 있어서 사실 어제 이 투자 소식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재명 대통령도 또 샘 얼트만 만난 이런 이야기들이 있고 사실 미국에 갔을 때도 미국 음. 기업들과도 좀 만남을 갖는 그런 소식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혹시 어떻게 보셨을까요?
음. 아무래도 우리 한국 경제 자체가 중장기적으로 내수 시장은 굉장히 어렵잖아요.
음, 네.
그래서 결국은 해외 시장을 개척해야 되는 거고 해외로부터 또 투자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동시에 달성하기 위해서는 해외 기업 총수들이나 아니면 기업들과의 접촉을 크게 해서 이런 어떤 투자의 기회 아니면 시장의 기회를 모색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어떤 정치적 결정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대통령의 어떤 움직임까지도 함께 좀 저희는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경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풀 숙제들도 남아있지만 그래도 오늘 시장이 기분 좋은 분위기까지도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피나클 경제연구소 대표 장재철 박사님과 시장에 대한 인사이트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